안녕하세요, 림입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는 피부로부터 시작되는 거 다들 아시죠? 오늘은 사계절 내내 화장이 안 띄는 화잘먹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써보자마자 최애가 되어버린 브랜드 에스네이처 제품들로 쫀쫀한 화잘먹 베이스 루틴 보여드릴게요. 평소에 저처럼 겉은 번들거리고 속은 건조한 피부를 가졌다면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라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스쿠알란은 피부 피지 구조와 유사한 성분으로 피지 조절과 모공 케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결을 일 차적으로 정돈해줘서 속촉촉 깐달걀 화잘먹 피부를 만들어주는 게 특징이에요.
화장 전에 기본적인 수분 충전과 피부결 정돈만 잘해줘도 화장이 들뜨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럼 바로 화잘먹 루틴 보여드릴게요. 세안 후 첫 단계에는 빠르게 수분 충전을 해줘야 돼요. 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미스트를 사용해줄게요.
초미세 안개분사 미스트라서 피부에 고르게 밀착되거든요. 평소에 피부가 건조할 때마다 수시로 뿌려줘도 좋지만 화장 전에 뿌리면 진가를 발휘하는 미스트예요. 이렇게 세네 번 정도 슥슥 가볍게 뿌려주고 손으로 살짝 터치해 흡수시켜주세요. 너무 오일리하거나 watery해서 바로 날아가는 느낌 없이 끈적이거나 번들거리는 느낌 없이 피부에 착 흡수되는 느낌인데요. 이 미스트는 피지 조절이랑 피부 진정 효과까지 있어서 모공을 쫀쫀하게 케어해주고 안개분사 미스트가 수분을 촘촘하게 채워 속건조까지 꽉 잡아주니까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면 특히나 좋아요.
이렇게 은은하게 속광 탄력이 차오르면서 화장 전부터 진가를 발휘하는 미스트예요. 화장 후에도 그리고 일할 때도 항상 저와 함께하는 미스트입니다. 그 다음 더 쫀쫀하게 수분감을 채워주기 위해서 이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을 발라볼게요. 이 세럼이 이천이십사 년 올리브영 어워즈를 수상했고 화훼 일 위도 한 제품이더라고요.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이 진짜 좋았던 게 피지나 요철을 잘 잡아주면서 수분감은 또 꽉꽉 채워주더라고요. 그 이유가 피지 조절에 탁월한 스쿠알란 성분과 모공을 쫀쫀하게 케어할 수 있게 도와주는 witch hazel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모공 케어, 수분 케어가 한 번에 가능한 점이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얼굴에 제형을 올리면 완전 물 제형은 아니고 살짝 쫀쫀한 고농축 물방울 제형이에요. 끈적임 없이 가볍고 속촉촉하게 착 밀착되거든요. 피부에 겉도는 거 없이 피부 속까지 수분을 마구마구 주사기로 공급해주는 느낌이에요. 열받은 피부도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어떤 피부 타입이든 촉촉하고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잘먹 수분천재 세럼이에요.
특히나 이 세럼은 흡수력도 너무 좋아서 화장 전에 사용해도 밀리지 않는다는 점. 수분 세럼의 정석 같은 정말 만점짜리 수분 세럼입니다. 자, 이렇게 수분감을 빵빵하게 충전해줬으면 수분크림을 발라서 피부 속 수분감을 가둬줘야겠죠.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는 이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이 제품은 올리브영 화해 일 위 수분천재 크림으로 워낙 유명한 제품인데요. 올리브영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이 년 연속 수상도 한 수분크림이더라고요. 촉촉한 카스테라 레시피로 개발된 일명 수분천재 크림으로 끈적임 없는 모공 쫀쫀 속촉촉 수분광 수분크림이에요. 튜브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해서 더 좋고요. 이렇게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줄게요. 역시나 스쿠알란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지나 모공을 잘 잡아줘요. 쫀쫀하게 수분광이 더해지는 게 눈에 보인답니다. 수분감 가득한 푸딩 제형이라 끈적임 없이 착 밀착되면서 피부 표면을 쫀쫀하고 강력하게 수분감으로 코팅시켜준 느낌이고요. 요철 없이 매끈한 깐달걀 피부를 만들어줘요.
이 수분천재 크림은 화잘먹 피부 만들어주는 건 기본이고 평소 꾸준히 쓰면 쓸수록 쌩얼도 깐달걀처럼 매끈하게 요철 없이 자체 수분광 피부를 만들어줘서 사계절 내내 필수템이에요. 이제는 떨어지면 꼭 올리브영 가서 쟁여놔야 되는 저의 애정템입니다. 자, 이제 스킨케어를 탄탄하게 마무리해줬으니 마지막 메이크업 치트키템 에스네이처 퍼펙트 아쿠아 메이크업 베이스 프렙을 사용해줄게요.
이런 세럼 타입의 프라이머 베이스 요즘 인기가 많은데요. 제가 평소에도 베이스가 두꺼워지는 걸 싫어하는데 이 제품은 정말 스킨케어 하나 더해주는 가벼운 느낌이라서 마음에 쏙 들었던 베이스예요. 글로우나 매트 피부 표현 어디에도 착 붙는 베이스라서 정말 데일리하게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저는 오늘 매끈 깐달걀 피부를 연출할 거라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 두꺼운 프라이머 제형은 모공을 막는 느낌이 있어서 답답한데요. 이 제품은 모공 막힘 없이 수분으로 촘촘히 채워 부드럽고 얇게 발리는 속촉촉 물막 느낌의 수분 베이스 세럼 제형이에요. 정말 가볍고 촉촉해서 무게감이 적고요. 바르고 나면 피부가 한결 더 매끈하게 코팅된 느낌? 게다가 피지 조절 효과가 있어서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지속력도 높여주더라고요. 실제로 메이크업 지속력, 메이크업 밀착력, 피지 개선 임상까지 받았다고 해요. 깐달걀 수분광 피부 표현 완전 가능. 요거 정말 꿀템입니다.
바를 때는 촉촉한 수분 세럼처럼 부드럽게 펴발리는데 바르고 나서 몇 초 지나면 마치 내 얼굴이 물풀이 된 듯이 접착력이 쫀쫀해지면서 다음 단계 파운데이션 또는 쿠션이 너무 잘 먹어요. 그리고 메이크업 지속력이 너무 좋아져서 무너짐 없이 아침에 한 메이크업 그 상태로 오래 유지되고요. 저녁이 되면 살짝 무너지긴 하는데 그 무너짐마저 마치 내 피부가 원래 좋았던 것처럼 정말 예쁘게 무너집니다. 아무튼 얘는 정말 써보면 아실 거예요. 그야말로 깐달걀 피부 표현의 신세계, 완전 꿀템이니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베이스를 올려볼까요? 제가 평소에 즐겨 사용하는 쿠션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피부가 정말 건조한데도 에스네이처 프렙을 써줬기 때문에 밀리거나 들뜸 없이 속광이 싹 올라오는 느낌? 화장이 정말 찹찹 잘 먹습니다. 메이크업 똥손도 메이크업샵 다녀온 듯 매끄러운 깐달걀 메이크업에 색조 발색까지 예쁘게 가능해요.
확실히 이런 쿠션이나 파데가 스킨케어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더라고요. 스킨케어를 잘 해줬냐 못 해줬냐에 따라서 그 느낌 자체가 아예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평소에 스킨케어가 중요하다는 걸 정말 강조하고 싶어요. 짠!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나이가 한 살 한 살 더해질수록 메이크업도 중요하지만 기초 케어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있는 요즘이에요. 피부 컨디션만 좋아져도 얼굴이 확실히 고급스럽고 생기 있어 보여서 신경 써줘야겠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화잘먹 스킨케어 잘 참고하셔서 사계절 내내 깐달걀처럼 매끈한 피부를 유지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